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경북 8경 중 하나인 포항 내연산에 왔어요. 이 내연산에서는 산과 함께 계곡에 있는 폭포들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코스를 소개합니다. 보경사 온천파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계곡길을 오르다가 문수암 쪽으로 올라 문수봉, 삼지봉을 찍고 거무나리 코스로 내려옵니다. 먼저 은폭포를 본 후 계곡을 건너 선일대에 오르고 멋진 7개의 폭포를 구경하면서 계곡으로 하산, 보경사로 원점회귀합니다. 원래는 이곳 보경사에서는 3,500원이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었는데 올해 5월 4일부터 사찰이 문화재 관장료가 모두 폐지되어 이제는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고 해요. 초반에는 걷기 좋은 길이 이어져요. 걸어온 지 1, 2분 만에 계곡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들머리에서 약 15분 정도 걸어 올라오니까 이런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희는 이곳에서 문수봉 쪽으로 올라가서 계곡을 따라서 내려올 거예요.
오! 저게 제1폭포인 상생폭포인가 봐요. 쌍폭포라고도 하더라고요.
내연산에 이렇게 생긴 꽃들이 많이 핀 것 같아서 엄마가 한번 찾아보셨는데 이 꽃의 이름은 조록살이라고 해요. 이제 문수암 입구에 도착했고 여기에서부터 문수봉까지 거리는 1.0km인데 오늘 산행하는 코스 중에서 가장 경사가 가파른 곳이라고 해요. 한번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엄청난 급경사를 예상하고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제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문수봉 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문수봉까지는 170m밖에 안 남았어요.
문수봉 가는 막판 구간은 약간 가파른 것 같아요.
산행 시작한 지 1시간 20분 만에 문수봉 정상에 도착했어요. 문수봉은 해발 628m예요. 문수봉에서 삼지봉으로 가는 길은 능선길인데다가 up down이 별로 없어서 길이 걷기 편해요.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삼지봉 쪽으로 올라갔다가 정상을 찍고 다시 돌아와서 거무나리 코스로 내려갈 거예요. 계속해서 평탄한 길을 걷고 있다가 삼지봉 정상이 400m 남은 구간부터 이렇게 오르막길이 시작돼요. 와, 산행 시작한 지 2시간 10분 만에 내연산 삼지봉 정상에 도착했어요. 삼지봉은 해발 711m예요. 삼지봉은 딱히 조망 포인트가 없어서 바로 내려갑니다. 저희는 이 거무나리 코스로 하산을 해서 계곡을 둘러볼 거예요. 알탕도 하고 싶어요. 이쪽 길은 낙엽이 많이 쌓여 있는 데다가 잔돌도 좀 많은 편이라서 길이 조금 험한 편이에요. 경사면이 있는 길이 좁은 데다가 무너진 곳들도 종종 있어서 조심해서 가고 있어요.
이제 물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계곡까지 내려왔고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500m 위쪽 상류에 있는 은폭포에 다녀올 거예요. 드디어 은폭포에 도착했어요. 은폭포에서 쏟아지는 물이 정말 시원해요. 와. 은폭포를 둘러보고 다시 이 지점으로 왔고 저희는 이곳에서 소금강 전망대로 가기 전에 선일대부터 먼저 갈 거예요.
계곡을 건너서 가요.
저희는 먼저 선일대로 올라갈 거예요.
선일대 올라오는 계단이 많아서 조금 힘들었는데 올라오니까 조망이 진짜 좋아요.
가파른 길을 올라 선일대에 도착했어요. 선일대에서 내려온 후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폭포들을 보기 위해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와, 관음폭포에 도착했어요.
연산폭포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우와, 스케일 장난 아니네. 우와.
와, 연산폭포의 물줄기가 엄청나요.
진짜 멋있어요.
최고예요. 여기는 제4폭포 잠룡폭포예요. 물줄기가 정말 멋져요. 중간에 내려가는 길에도 소금강 전망대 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기는 한데 저희는 이미 충분히 멋진 view를 즐겼기 때문에 가지 않겠습니다. 이제 삼보폭포에 도착했어요. 이 삼보폭포는 물길이 세 갈래로 흐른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대요. 이제 제2폭포 보현폭포에 도착했어요. 보현폭포는 저렇게 바위 틈새에 숨어 있어요. 이제 제1폭포인 상생폭포에 도착했어요. 이 폭포는 물줄기가 두 개여서 쌍둥이 폭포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오늘은 제가 7시간 동안 13km를 걸어서 포항 내연산을 다녀왔어요. 이 내연산은 산과 계곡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멋진 산이었고 하산하는 길에 관음폭포에서의 물놀이가 정말 재미있었어요. 여름 산행지로 강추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뿌잉뿌잉!